현명한 투자자의 하루. 워렌 버핏 삼십. 돈을 대하는 태도. 부자가 되는 것과 부자로 사는 것. 친구야, 부자가 되는 것과 부자로 사는 것은 전혀 다른 이야기야. 돈을 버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건 그 돈을 어떻게 관리하고 어떻게 써야 하는지 아는 거지. 버핏이 보여준 태도를 통해 우리가 배울 점을 이야기해 볼게. 일. 절약과 재투자의 중요성. 버핏은 세계적인 부자지만 여전히 소박한 생활을 유지하고 있어. 그는 천구백오십팔 년에 산 집에서 지금도 살고 있고 불필요한 소비를 하지 않아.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이 아니라 절약한 돈을 다시 투자해서 더욱 큰 부를 쌓아왔지. 중요한 건 돈을 함부로 쓰지 않고 가치 있는 곳에 배분하는 거야. 이. 돈을 바라보는 철학. 버핏은 돈을 숫자가 아니라 자유라고 생각했어. 돈이 많아지면 더 많은 선택을 할 수 있고 좋아하는 일을 하며 살 수 있지. 단순히 부자가 되는 게 목적이 아니라 그 돈을 통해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기억하자. 삼. 부를 유지하는 법. 부자가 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건 부자로 남아있는 거야. 버핏은 큰 부를 쌓는 데는 오십 년이 걸리지만 잃는 데는 단 하루면 충분하다고 말했어. 충동적인 투자나 사치스러운 생활은 결국 부를 갉아먹어. 돈이 많아질수록 더욱 신중하게 관리하고 원칙을 지키는 것이 중요해. 돈은 도구야. 우리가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삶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 단순히 돈을 많이 버는 것만을 목표로 삼지 말고 그 돈을 현명하게 사용하고 관리하는 방법도 함께 고민해보자. 다음에는 워렌 버핏의 인생 조언, 성공보다 중요한 것에 대해 이야기해볼게. 그럼 또 보자, 친구야. 너의 친구가.